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추신수 선수의 재계약을 발표한 SSG 랜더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추신수 선수와 SSG의 이 재계약 비하인드를 알아보고요. 현재 외국인 선수 구성 진행 상황 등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옆에 보시는 자료가 SSG 구단의 보도자료입니다. 추신수 선수와 내년 시즌 연봉 17억 원에 합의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SSG의 보도자료 내용을 좀 더 들어가 보면 여러분이 오늘 많은 기사에서 보셨을 내용, 추신수는 내년 시즌부터 적용되는 KBO 리그 샐러리캡 제도를 감안해 구단과 후배 선수들을 위해 입단 첫 해부터 유지해온 연봉 27억 원을 삭감하기로 구단과 합의했다는 내용, 이게 가장 눈에 띄는 내용입니다. 자, 머니볼은 기사에 나오지 않은 뒷이야기를 취재해 전달하겠다는 각오로 탄생한 채널이죠. 예, 제가 뒷이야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추신수와 SSG는 FA 오태곤 선수의 잔류계약 하루 전인 11월 23일 재계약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SSG는 구단의 내년 샐러리캡에 대한 설명을 추신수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당연히 내년 샐러리캡이 위험한 상황이라는 말이 오갔겠죠. 예, 17억 원을 책정했던 이유 등도 오갔을 것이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 양측은 큰 뜻에서 동의를 하게 됩니다. 결국 이 부분에서 10억 원의 가용 자금이 생겼고 오태곤 선수의 영입으로 이어졌습니다. 근데 오태곤 선수의 잔류에 추신수 선수의 말 한마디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추신수 선수는 협상 도중에 오태곤 선수를 꼭 잡아달라고 콕 찍어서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이태양 선수의 경우 샐러리캡에 대한 정리가 필요한 시점, 예, 추신수와 이 협상 전에 한화로 떠났기 때문에 잡지를 못했고요. 오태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추신수 선수의 연봉이 정리가 되면서 잔류 계약이 전격적으로 성사된 것입니다. 자, 추신수가 후배들을 위한 삭감을 했다 이야기는 나왔지만 이 과정에서 오태곤 선수를 콕 찍어 잔류를 요청했다는 이야기는 기사에 나오지 않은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11월 23일 큰 틀에서 합의를 봤는데 12월 5일까지 왜 시간이 걸렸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죠. 자, 와이프를 설득하는 과정이 상당히 오래 걸렸다라고 합니다. 11월 23일 당시에는 추신수 선수가 국내에 있었고요. 재계약이 발표된 오늘 현재는 지금 미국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최종적으로 가족들과 조율을 마치면서 결국 SSG에 전달됐고 SSG가 오늘 오후에 발표를 했습니다.
추신수 선수의 가족들은 미국에 가족들이 거주하고 있는 만큼 가장인 추신수 선수와 떨어져서 지내야 한다는데 부담이 상당했다고 합니다. 반면 추신수 선수는 1년 더 뛰기로 마음을 사실상 먹은 상황. 그런데 가족을 끔찍히 생각하는 추신수 선수도 가족의 결정적인 허락이 있어야지 내년에 국내 리그에서 다시 한 번 더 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가족을 설득하는데 꽤 오랜 시간을 투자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얘기해야 할 부분이 있죠. 샐러리 캡입니다. 추신수 선수의 연봉이 내려가면서 SSG의 샐러리 캡, 오태곤 선수에게 투자했다는데 그럼 SSG의 샐러리 캡은 어떻게 되는 거야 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 SSG 구단의 설명을 드려보면 아주 타이트하게 맞춰가고 있다, 이런 설명을 했는데요. 현재 연봉 계약이 진행 중입니다. 유성규 단장과 제가 이 방송 영상을 찍기 전에 통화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귀뜸을 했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올겨울 SSG 행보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올해 활약했던 외국인 선수 3인방과 재계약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올해 1선발로 활약한 폰트, 또 후반기에 합류해서 구세주로 불린 모리만도, 그리고 메이저리그 출신 현역 빅리거로 불렸던 라가레스 선수와 모두 재계약을 하지 않겠다는 게 SSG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팬들은 왜 잘한 선수들과 재계약하지 않는 거야 라는 의문을 표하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고 기사에 나온 대로 먼저 폰트는 메이저리그 진출 도전을 모색하고 있고요. 일본 구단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자, 모리만도는 더 강한 투수를 찾겠다는 구단의 방침에 따라 재계약이 불발됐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시리즈에서 이 단기전에서 보여준 모습이 재계약을 결정하지 않는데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가레스 선수는 SSG가 사실 내년 시즌까지 염두에 두지 않았던 이런 외국인 타자로 보입니다. 현재 두 명의 외국인은 확정이 사실상 됐죠. 투수는 커크 맥카티, 그리고 외국인 타자는 쿠바 국가대표 출신의 기예르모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자, 또 다른 투수에 대한 관심도 많으실 텐데요. 현재 이 폰트와 비슷한 구위형 투수를 찾았고, 계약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SSG 구단은 올해 폰트와 모리만도, 라가레스의 WAR 합이 8 정도였는데 폰트의 대체자는 좀 떨어질 수 있다. 요 정도는 가정을 하고 나머지 모리만도와 라가레스보다 더 나은 선수를 찾아 WAR 합을 좀 8 이상으로 맞추겠다는 게 SSG의 생각으로 보여집니다.
SSG에서는 맥카티 선수에 가는 경우에는 모리만도보다 더 좋은 투수라고 확신을 하는 눈치입니다. 예, 물론 까봐야 알겠지만 내부적인 기대치는 일선발도 가능한 투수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다음에 따로 이 외국인 선수 분석에서 이 선수들, 외국인 선수들을 좀 다뤄볼 텐데요. 맥카티 선수는 27살의 젊은 나이, 예, 그리고 좌완으로 150km의 빠른 공을 던진다는 점, 또 컷패스트볼도 좋다고 해요. 그래서 구단 내부의 기대가 참 큰 눈치입니다. 일단 그 투수를 잘 보는 김현영 감독도 이 맥카티 선수의 영입에 상당히 만족스러워하는 눈치입니다. 자, 그리고 에레디아 선수는 우타를 보고 있던 SSG의 이 레이더망에 걸렸고요. 예, 내년 레프트, 좌익수 자리를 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 선수는 아니지만 이 코치 구성에도 많은 팬들이 관심을 갖고 계속 꾸준히 질문을 올려주시는데요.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SSG는 좀 빠르면 이번 주 안으로 새 시즌 이 코치진 발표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을 아주 짧게 마무리했습니다. 원래 월요일 라이브를 준비했는데요. 아마 기다리신 분들도 많았을 것 같습니다. 아주 죄송합니다. 오늘 새벽, 그러니까 내일 새벽에 한국의 브라질 16강전이 있어서 제가 회사 기사 마감을 위해 새벽에 출근해서 막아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예. KBS 라디오가 오늘 월요일 방송이 있었는데 9시에 요게 끝나면서 도저히 제가 시간을 좀 맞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짧게나마 SSG 영상으로 이렇게 올렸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약속을 좀 지키겠고요. 이제 월드컵이 좀 끝나갑니다. 예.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